서든어택 업데이트 알려주는 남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자, 오늘 1월 11일 청룡의 신 캐릭터 출시의 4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알아볼 왜 없죠? 뭐지? 버그인가? 라고 하시겠지만 사실은 이번 내용이 업데이트라서 제가 없애봤었습니다. 자, 4가지밖에 없는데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룡의 신 캐릭터가 출시를 했다 하고요. 미르신 그리고 청룡의 신 이렇게 이번에 청룡의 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컨셉 잡고 나왔는데 한번 능력 보도록 할게요. 영구제 캐릭터 장착하면 크게 이득되는 효과는 없네. 여러분들 요새 서든패스 구입만 해도 1레벨에 내 발소리 끄기 같은 게 달려서 나오잖아요. 그런 거 능력 하나쯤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영구제 캐릭터를 뽑게 하는 이 기대 비용이라는 게 있는데, 물론 이런 쓰레기처럼 나와야 사람들이 현질을 안 하는 건 맞는데 그래도 좀 하게 만들었으면 어느 정도의 능력은 달아서 줘야 이게 유저를 호구로 안 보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있어서 빡치긴 하네요. 그래도 여러분들 그나마 다행인 건 이 발소리 감소 캐릭터가 이제 이런 효과로 달려서 나왔기 때문에 발감이 달려있는 캐릭터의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점묵은 아직 퍼지 캐릭터로 안 나와서 정말 다행이다 하고 생각이 좀 드네요. 아무튼 청룡의 분노하고 AK, G18 구르카 그리고 2.5초 킷, 즉시 리스폰 이렇게 주고 이번 이렇게 주무기와 보조무기, 근접무기, 키트까지 풀세트로 주는 그런 캐릭터는 좀 드무긴 한데 아무튼 나왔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번에 청룡 진 스킨의 반투명이 적용된 무기라고 하고, 이 청룡의 분노는 우리 갓모드 2 할 때 신의 능력이라고 해서 뭐 번개 모양 수류탄이었나요? 아무튼 그걸 주긴 하는데 그거와 동일한 외형을 지니며 폭파 시 연기의 색다른 컬러와 특수효과를 적용시킨 신규 아이템이고 기능은 유령폭과 동일한 기능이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영구제 300일을 뽑는 기대 비용은 최대 100일까지 걸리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72,000원인데 이번 응모권 때문에 150개, 그러니까 이 MSR 200 노르딕을 뽑기 위해서는 응모권 150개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이게 뭐 한 개에서부터 2개, 3개, 5개, 그리고 20개 이렇게 걸렸기 때문에 운 좋으면 50개만으로도 응모권 150개가 걸릴 수 있었겠지만 요즘은 무조건 2개씩 지급해주기 때문에 응모권 150개를 모으시려면 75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밖에도 뭐 기간 연장 영구제 선택권, 나이프 노르딕, 싱호, 그리고 뽑기 등등이 있네요. 너무 쓰레기인데? 새해에도 버닝해용 이벤트가 있고, 자, 하루에 1시간 접속하면 1회 뽑기 기회를 주고 총 3시간 3회까지 획득 가능하며 이벤트 기간 내에 30회를 달성 시 영구제, 패스티켓, 경험치를 준다고 하니까 뭐 자연스럽게 깨지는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월 둘째 주 버닝 핫타 이벤트가 있고요. 이번에는 흑룡 스킨과 정룡 스킨을 준다고 하고, 기타 오류 수정으로 뭐 김원훈 and 김하영 승리 포즈 미출력 오류가 수정된다고 하고요. 인게임 솔로 랭크 페이지에 이게 이제 뭐 100판만 넘기면 랭크 페이지에 적용이 되는데 이번에 300등까지 이 랭킹 페이지가 늘어나다 보니까 레전드를 찍지 않으신 분들이 100판을 넘겼다는 이유로 그 랭킹 페이지에 들어가잖아요. 문제가 들어갈 수 있는데 뭐 골드, 실버, 뭐 금화 1 이런 사람들이 별전들을 달고 있고 뭐 블레를 달고 있고 뭐 아무튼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현상이 수정된다고 합니다. 랭크전 전 시즌 등급이 실제 달성한 등급과 다르게 나오는 현상이 수정된다고 하고요. 종료되는 프로모션으로는 이렇게 끝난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주 업데이트 소식 알아봤고, 여러분들은 이번 주 업데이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